영천 은해사입니다. 명가정에서 두부 정식을 먹고 은해사로 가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동영상이네.
연산홍과 연초록 잔디가 아주 예쁩니다.
그때는 한 40년 전에 한 24살 때 왔는 것 같아.
언니는 40여 년 전에 오고 처음 온답니다.
지갑을 다 놔두고 왔구나.
그것도 지돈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돈이라면 공이 없고 하더라고.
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등을 많이 달아놓았습니다. 절 안에서 차 한잔하고 가까운 사성암까지 가려 합니다.
아, 잘해놨다. 어쨌든 어쨌든 간에.
어제 오랜만에 온 비로 계곡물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곳은 여름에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올라와야 됐다, 이거.
사성암이 보입니다.
못 오는 게.
그러게.
음.
그러네.
예쁜 조롱꽃이 피었어요. 계곡물 소리와 함께 봄의 한가운데를 거닐고 있습니다. 알록달록 등이 보색인 연두와 잘 어울립니다. 정말 예쁜 날입니다.